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으로는 우리 오늘 예닮공 대학 6부에 온 새가족이 있습니다. 우리 새가족 지체가 일어날 때는 우리 6부의 자랑이죠. 우리 밝은 미소, 마스크를 뚫는 미소와 박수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새가족 지체들 일어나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새가족 지체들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음으로는 아쉽지만 파송하는 지체가 있는데요. 우리 파송하는 지체가 올라올 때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로 함께 파송하겠습니다. 우리 파송자 한별이는 올라와 주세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네, 우리 언제 어디로 가는지 학년과 이름과 기도 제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4학년 강한별이라고 합니다. 내일 논산훈련소로 2시까지 입대하게 됐어요. 아직 머리도 아직 안 잘랐는데요. 네, 이거 교회 마치고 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이 착잡해서 기도 제목을 못 나눴는데 우리 한별이가 훈련소에 가서도 주의 향기를 뿜뿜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예배의 자리도 사수할 수 있도록, 그리고 건강도 지켜줄 수 있도록 우리 한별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요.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는 무대에 나와 벌떼기도로 파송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했었는데 지금은 그 마음을 담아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기도하신 후 제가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기도하겠습니다.
한별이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별이를 군으로 파송합니다. 훈련소에서도 우리 한별이의 영육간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구하며 기도하고 예배의 자리로 사수할 수 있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앞으로도 한별이를 위해 이루시고 주시고 또 이뤄가실 하나님의 아버지를 믿고 기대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순서로는 행정광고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